안녕하세요, 각골의 소문입니다. 아, 아직도 눈은 안 녹았어요. 뭐 따뜻한 데는 다 녹았고. 자, 어제도 눈이 조금 날리긴 했는데 그래서 안 치워놨는데 벌들이 벌들이 좀 나왔었나 봐요. 이게 안에들 나오면 문제가 되거든. 예, 이제 치워버려야지. 여기도 좀 나왔잖아요, 벌들이. 자, 싹 치운 상태에서 벌을 전부 치우고 야를 이렇게 닫아놨기 때문에 보면 벌이 날이 낮에 낮에 좀 따뜻해서 벌이 나왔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제 요놈들은 지네 집 입구를 못 찾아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눈만 안 오면 입구를 막아버리면 안 돼. 눈이 와도 눈이 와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문제는 이제 소문이 막히니까. 소문만 안 막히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눈이 내리면 소문을 막아버리니까 아, 벌들이 안에서 열을 냅니다. 조용하네 이놈들. 이제 또 눈 오면 입구 또 막아주고, 눈만 안 오면 빼주고. 날씨가 추워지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추워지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눈이 내려서 입구를 막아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판으로, 왜냐면 올해 올해 벌 세력이 좋아요. 올해 재벌 세력이 좋다 보니까 얘네들 웬만, 웬만한 추위에는 아예 까딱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면 눈이 오고 폭우나면 얘네들 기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눈이 내릴 때는 우리가 날이 좀 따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소문 입구를 막아버리면 얘네들은 안에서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그것 때문에 눈이 올 때만 판자로 입구를 살짝 가려서 소문이 안 막히게끔. 지금 오늘, 오늘 아침에도, 어제 저녁, 오늘 아침에도 눈이 좀 왔는데 지금은 이제 눈이 안 와요. 안 오니까 판자 싹 제거해주고 나중에 날 따시면 여러분들 들락날락 할 수 있게 열어줘야죠. 하...